2021년 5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한 날을 주시고 새 생명 주셨습니다. 또 예배 자리에 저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며 또 주님 앞에 거룩한 예배 올려드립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명감을 깨닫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304장 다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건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열왕기상 19장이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우리 앞선 열왕기상 18장에서 있었던 엘리야의 모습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앞선 18장에서 갈멜산에서의 영적인 그 전쟁 가운데 엘리야는 승리를 거뒀죠. 그리고 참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불이 떨어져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비를 내리게 하시고 아합보다도 먼저 능력으로 앞서 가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던, 행했던 엘리야의 능력 많은 그런 모습과는 완전히 사뭇 다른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다 죽음을 맞게 되죠. 그리고 아합은 그것을 용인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불덩어리가 떨어지고 엘리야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을 아합도 두려움 가운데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엘리야를 정말 영적인 리더로 제사장으로 삼고 그를 뜻대로 나라를 이끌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그렇게 행하지 않고 오히려 이 모든 상황을 자기 부인에게 이세벨에게 말하게 됩니다. 왜 갈멜산에 이세벨이 안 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세벨은 이 상황을 모르고 있었고 아합이 이제 궁으로 가서 이세벨에게 그 이야기를 하죠. 이세벨은 너무 화가 납니다. 그래서 사신을 먼저 엘리야에게 보내서 나의 제사장들이 다 죽은 것처럼 너도 그들 중에 한 명처럼 그렇게 내일 이맘때쯤 되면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엄포를 놓는 거예요. 엘리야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두려워서 도망을 칩니다. 우리가 그 도망간 엘리야의 그 여정을 보면 그릿 시내가의 사마리아로 갔다가 또 그릿 시내가로 숨었다가 사르밧 과부에게로 숨어서 사마리아로 다시 와서 아합을 만나고 오바댜를 통해서 아합을 만나고 갈멜산에서의 영적인 전투를 벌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앞서 행하는 아합을 이스라엘에서 거기서 이제 다시 브엘세바로 가고, 유다인은 브엘세바, 거기서 시종을 거기다 남겨놓고 브엘세바에서 이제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 밑에는 이제 유다 광야죠. 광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세벨을 두려워서 그가 도망을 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그 위대한 그 하나님의 선지자도 번아웃이라고 그러죠. 번아웃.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면 4절에 보니까 그 광야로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원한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내 생명을 걷어가세요. 번아웃 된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번아웃이 됐어요. 그래서 더 이상 저는 살 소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로뎀나무 아래 지쳐서 누워있는 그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해서 그를 어루만지고 일어나서 먹으라 하면서 숯불에 구운 떡과 또 물을 천사가 직접 그에게 먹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천사가 다시 그를 어루만지면서 일어나서 또 먹으라. 그리고 네 갈 길을 가지 못할까. 이제 더 광야, 그래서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엘리야를 이끌어가는 그런 장면이 오늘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아무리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 할지라도 영적으로 고갈되거나 그리고 외롭거나 힘들거나 그런 연약한 또 인간의 모습, 그리고 번아웃된 그 하나님의 종의 모습, 그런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저희같이 연약한 자들은 어떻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런 번아웃된, 지쳐서 쓰러지고 정말 죽고 싶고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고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십니다. 직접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그리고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지쳐있을 때, 번아웃 될 때, 더 이상 정말 살고 싶지도 않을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너무 지쳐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이대로 그냥 내 생명을 하나님이 걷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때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위로하셔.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셔요. 하나님의 사람은 꼭 엘리야같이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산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지쳐있을 때, 번아웃 됐을 때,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는 정말 힘겨움 속에 있을 때 주님은 찾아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시고 그가 기운을 차릴 수 있도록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마실 물을 공급해 주시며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위로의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사명자에게 다시 한번 능력으로 주님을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셔서 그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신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정말 마실 것과 먹을 것과 새로 힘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주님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때로는 그런 솔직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렇게 번아웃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엘리야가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은 아니나, 그러나 연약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엘리야가 큰 영적인 전쟁의 승리를 거뒀지만 그러나 이세벨의 그런 엄포 속에 두려움 가운데 도망을 가며 지쳐 쓰러져 하나님 앞에 내 생명을 거두어가 주시옵소서, 이런 번아웃된 너무나도 연약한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역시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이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 때로 지치고 힘들고 어렵고 상처받고 소망을 잃어버리고 주저앉아 버리고 때로는 정말 생명을 하나님 걷어가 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할 정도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또 일어날 수 있는 능력과 또 필요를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잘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품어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고 주님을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또 우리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코로나로 1년 넘도록 거의 2년이 되도록 우리가 대면하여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서속히 어려움 시기라 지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명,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하는 복음의 생명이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일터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합심하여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우리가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때론 우리가 삶에 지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이런 연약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엘리야도 역시 사역을 감당하다가 정말 이세벨의 공격으로부터 두려움 가운데 도피하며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걷어가 주십시오. 이 정도로 완전히 번아웃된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주님 찾아와 주셨고 위로해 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소망을 주셨고 갈 길을 인도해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길 가운데도 주님 저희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믿음의 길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는 주 하나님께 사랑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정말 복음의 능력으로 새 생명 능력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연약한 몸이 건강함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적과 역사들이 일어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하심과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은혜와 성령님의 함께하심, 도우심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또 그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또 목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조연수 집사님, 조정숙 성도님 어머님 장례 예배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아마 11시 아마 위리어에서 입관 예배가 있는데요. 예식을 위해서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저의 아내는 어제 간 닥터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한국 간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황으로 가는 것을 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냥 몸을 잘 추스려서 그래도 6월 11일 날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11일 날 같이 다녀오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6월 달에 가서 7월에 빨리 이제 검사 같은 게 진행이 되면 7월쯤에 다시 돌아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그 과정 속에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대면 예배는 제가 한국에서 갔다 와서 돌아오면 대면 예배를 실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미국 교회에서는 오픈을 했죠. 오픈을 해서 지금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보조를 맞추면 좋겠는데 제가 상황이 이렇게 돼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셰리에게는 제가 한국 방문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내 아프다는 얘기는 못 드렸거든요. 어쨌든 잘 갔다 와서 우리 대면 예배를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목요일 좋은 복된 하루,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또 예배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